안녕, 나왔어. 아라타키 반짝반짝컵각 곤충 싸움 수행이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좀 볼까? 마침 잘왔어 연비. 은인, 행사 허가를 받을 수 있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멋진 홍보용 그림도. 그나저나 그 기세를 보아하니 혹시 대결에 직접 참여하려고? 오라, 안 되나요? 해외 무역을 하는 고객이 한분 계시는데 그분이 소송에서 이길 수 있게 도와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물을 잔뜩 받았는데 그중엔 특별한 귀신 풍뎅이도 있었죠. 그때는 어떻게 키워야 할지 몰라서 할머니께 한동안 봐달라고 맡겨뒀는데 이제 보니 꽤 튼실한 녀석 같아요. 곤충 싸움 대회에 참여해도 흥이 깨지진 않겠죠? 은인 누님을 절대 무시하지 마, 운의 왕. 곤충 싸움 경험은 없지만 상상 이상으로 강한 귀신 풍뎅이를 내보낼 테니까. 음, 그렇군. 그렇다면 귀왕의 오른팔이 붉은 방망이랑 출전하는 게 좋겠어. 내 친구는 어떤 상대를 만나도 침착하니까. 여행자와의 대결이라 좋아. 아직 곤충싸움의 요령을 잘 모르니까 좀 서툴러도 양해해줘. 귀신풍뎅이 엄청 강해. 역시 평할머니가 보살핀 녀석은 좀 다른가? 봤지. 은인 누님의 귀신풍뎅이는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전에 내 부하들 때문에 우니의 왕이 고전을 겪은 것처럼 장비와 동료의 성능 차이는 지위로도 메꿀 수 없는 법이지. 화, 확실히 그렇긴 하네. 음, 내 친구가 버텨내서 다행이군. 어, 이해했어. 이제 곤충 싸움의 재미를 좀알것 같아. 즐거웠어요. 이토 씨, 여행자 그리고 하나카도 장군 여기서 한동안 계속 곤충 싸움을 하고 싶어요. 말도 안 돼. 이런 방법이 있었다고 이, 이 몸의 체면이 말이 안 서는군. 고마워 한수 배웠어. 거기에 겸손하기까지. <laughs> 소물이 청년. 우리가 잠시 자리를 비운 동안 결국 졌구나. 그건 아니야. 곤충 싸움에 진검 대귀왕이 포기하지 않는 한 졌다고 할수 없어. 전투든 인생이든 잠시 안 풀릴 때도 있는 법이니까 자기 자신이 포기해야만 진정한 패배라고 할수 있지. 그, 그래 그거야. 이 몸은. 아직 패배를 인정하지 않았어! 그렇다고 이런저런 핑계를 댈 필요도 없지만 말도 될수 있으면 아끼는 게 좋고 그럴 시간에 상대방에게 한 방이라도 더 먹이는 게 낫잖아? 야흐. 오니의 왕이 상대하기 어려운 적수인가 보군 그럼 다른 선수를 보내서 대전을 자세히 연구해보는 게 좋겠어 수행에 있어 관전도 빠질 수 없는 부분이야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으니까 일리 있군! 마침 오늘 내 친구도 왔으니까 귀왕의 오른팔, 이제 네가 출전할 차례다. 히히, <laughs> 드디어 네가 나설 차례네. 멋진 모습을 보여 달라고. 전설적인 모험가인 여행자까지 나서다니. 나도 진지하게 임해야겠네. 멋진 실력이야 내가 졌어 여행자에게 진 것도 양광이라 할수 있지 이런 방법을 쓰면 이길 수 있구나 맞아 민첩한 적을 상대할 땐 다양한 전술이 필요하다고 전술이 안 통할 땐 생각을 바꿔봐 나랑 여행자는 여행할 때 항상 유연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하거든 한 가지 방법에만 매달리면 아무리 애를 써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신노부도 비슷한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음... 일리 있는 말이야? 근데 그런 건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은 급한 곤충 싸움에나 집중하자고 야호~ 다들 재밌게 즐기고 있어 향남 노룽지 드디어 왔구나! 도모리 청년이 지금 아주 의욕이 넘친다고 드디어 이날이 왔군 누룽지 영씨알았타끼 반짝반짝 각각 곤충 싸움 수행을 겪은 이몸 아니 이 몸과 붉은 방망이의 실력을 보여주지 그 후에 붉은 방망이와 수정 섬 쿵쿵 선풍 같은 각각 생물과 소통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언젠가 이 몸이 곤충 싸움계의 가장 명망 높은 강자가 되면. 아라타키파의 귀신풍뎅이 본진에 형신을 위해 크고 멋진 조각상을 만들어줄게. 뭐라? 이게 바로 누룽지 형씨가 준비한 귀신풍뎅인가? 우 와, 봄상치 않아 보여. 평범한 귀신풍뎅이의 갑각이 아닌 단단한 목재처럼 보이는데, 설마 갑옷을 입은 건가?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의 자초지종을 들은 할머니는 누룽지가 제자를 받을지도 모른다라는 사실을 무척 흥미로워하셨거든. 마침 할머니의 친구분이 화단의 예상꽃을 관리하는 화우여벌신기라는 원예기관을 잔뜩 만들어서 선물하셨어. 화우여벌신기는 다양한 동물의 형태로 변해 자연 환경에 녹아들 수 있는데 다람쥐, 나비, 참새는 물론이고 귀신풍뎅이로도 변할 수 있지. 그래서 사부님은 누룽지에게 화우여벌신기를 하나 주시고 귀신풍뎅이의 모습으로 변신시켜 이토 씨와 대결하게 하신 거야. 이게 정말 단순한 원의 기관이라고? 향릉의 사부님이면 평할머니인데 평할머니의 친구라면? 아! 기관장치가 귀신풍뎅이의 특징을 모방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설마 누룽지영 씨가 우리 실력을 시험해 보려고 일부러 가장 약한 놈을 내보낸 건가? 조심해 운이의 왕. 저 기계 풍뎅이 기척이 느껴지지 않아. 아니면 가늠이 안될 정도로 심오한 걸지도. 기계는 살아있는 생물이 아니니까 기척을 못 느끼는 게 당연하잖아. 음. 누롱지 형씨가 말도 안 되게 강한 건 사실이지만, 강자 역시 손에 익은 무기와 호흡이 잘 맞는 동료가 필요한 법이야. 나랑 붉은 방망이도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아. 대결을 시작하자고! 지금부터 선보일 기술로 누롱지 형씨에게 우리의 실력을 제대로 증명하겠어! 룰! 그럼 이제 발성 몸이 긴질거리는군. 누룽지 형씨가 내 실력을 인정해주고 각각 생물과 소통하는 법을 전수해줬으면 좋겠어. 어? 분명 내가 이겼는데 누룽지 형씨가 왜 기뻐하는 것 같지? 설마 내 비약적인 성장이 깜짝 놀란 건가? 이거 민망해서 원. <laughs> 아, 그렇게 칭찬할 것까지는 없잖아, 누룽지 형씨. 다 형씨가 너무 겸손해서 평범한 기기를 사용한 덕분이지. 보아하니 몸풀기가 끝나서 누룽지가 슬슬 화우여벌 신기의 풀 파워를 사용하려나 본데. 누룽지, 전에 약속했던 대로 원예기관의 파워를 천분의 일에서 백분의 일로 조정해 보자. 더 올라가면 이토 씨의 귀신 풍뎅이가 바로 기절할지도 몰라. 으 역시 이럴 줄 알았어 결과를 예측할 수가 없군 잠깐 기다려봐 천분의 일일십백 천의 천뭐또 농담하지 마 황금 그 정도의 힘이 천분의 일이라고 루루루. 누룽지가 혼란스러운가 봐요. 이토씨는 귀신풍뎅이를 훈련시켜서 수정섬 쿵쿵 선풍을 쓰러뜨리려는 거 아니에요? 그야, 최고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하우 여벌 신규가 냄비 크기의 돌을 옮기려면 그 정도의 힘이 필요한 건 당연한 거예요. 누룽지와 저는 물론이고, 이토씨보다도 덩치가 큰 수정섬 쿵쿵 선풍이라면 더 바랄 것도 없죠. 아니. 아까보다 두배 강하다면 그럭저럭 상대할 만하겠지만 열 배나 강하다면 몇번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고 천 배는 더 터무니없는 얘기고 어... 전술이 안 통할 땐 생각을 바꿔봐 나랑 여행자는 여행할 때 항상 유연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하거든 한 가지 방법에만 매달리면 아무리 애를 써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제 알겠어 누룽지 형씨 기관수를 배우게 해줘 붉은 방망이를 위한 기갑을 만들어서 자신의 한계를 돌파하는 거야 아니면 아예 붉은 방망이가 조종하는 더 거대한 기계 풍뎅이를 제작해서 내가 둘을 동시에 지휘하는 거지 <laughs> 귀신 풍뎅이가 기계 풍뎅이를 조종한다니 그게 정말 가능해 아니 그걸 곤충 싸움이라고 할수 있을까. 하우 여벌 심기의 힘을 보고 이몸은 깨달았어. 귀신 풍뎅이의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신오부와하나카도 장군, 그리고 특히 파공의 백철당 딸보도 충고했었지. 패배를 인정하는 것도 수치스럽지만, 융통성이 없는 건 더더욱 어리석은 거야. 그리고 누룽지형 씨는 나한테 새로운 길을 제시해줬어. 기관술로 귀신 풍뎅이를 강화하는 거지. 그러면... 아무리 최고 체위가 나도 이 몸에 귀신 풍뎅이가 그 수정섬 쿵쿵삼풍 녀석한테 질 일은 없어! 루루루? 음… 그런 건 누룽지도 잘 모르는 눈치인데요? 기관술에 관해선 사부님께 부탁해서 사부님 친구분한테 여쭤보는 게 좋을 거예요 그 친구분이 승낙해 주실진 모르겠지만요 그럼 누룽지형씨, 요리사씨, 은혜님! 부탁 좀 할게! 음? 형님도 리월에서 유학하고 싶으신가요? 신오부 예, 언제 온 거야? 약속 시간이 다 됐어요. 당장 항구로 가지 않으면 마지막 남은 모라로산 배표를 못 쓰게 될 거예요. 이, 이, 이봐, 신오부. 잠깐만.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라고. 다 들었어요. 형님이 자발적으로 뭔가를 배우려고 한다는 점이 기특하긴 하네요. 나중에 제 노하우를 노트에 적어드릴게요. 하지만 리월에서 유학하려면 자금이 필요한데, 아라타키파의 평소 지출보다 몇 배는 많죠. 그게 얼만지 아시나요? 저, 저정 안되면… 이나지마로 돌아가서 한동안 열심히 일하면 되잖아! 내가 이래서 모라를 안 벌어본 것도 아니고, 내가 방금 그런 말을 한 이상 마음의 준비는 당연히 돼있지! 힘좀 쓰면 모라 따위 얼마든지 벌수 있다고! 게다가 난 절대 너랑 아라타키파 형제들을 버려두지 않아! 혼자 멀리 유학 가 버리면 그게 무슨 두목이냐? 공부를 할 거면 다 같이 해야지. 아라타키파 모두의 학비를 모아서 함께 유학하며 강해지는 거야. 그럼 우린 천하무적의 아라타키파가 되는 거라고. 형님, 언제부터 이렇게 말을 잘 하셨어요? 음, 좋은 기세야. 소모리 청년이 모처럼 호언장담까지 했으니까 한 말은 꼭 지켜야 해. <laughs> 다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지 매일 얼마를 벌어야 할지는 아직 정확히 계산을 안 해봤어? 그럼 우니의 왕난 리월에 남도록 하지 요리사 누님 옆에서 기관수를 배우기로 한 일도 자세히 물어볼 수 있고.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이 알려진 지 얼마 안 됐으니 더 많은 강자들을 조사하고 귀신 풍뎅이의 성장에 유익한 음식도 알아볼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귀양의 오른팔과 파공의 백철 땅딸보가 곤충 싸움을 하거나 대결을 복귀하고 싶다면, 내가 상대가 되어줄 수도 있지. 좋아! 훌륭한 생각이군. 그럼 늘 그랬던 것처럼 너희 할아버지한텐 걱정 말라고 전할게. 다음에 만날 땐 어떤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될지 아주 기대되는군. 미리 말해두지만, 저도 그 선인님을 설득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은 못해요. 저랑 연비 씨가 최대한 설득해 보겠지만, 나머지는 인연에 맡기자고요. 그 선생님의 실력이 그 정도로 뛰어나다면, 태도가 아무리 거만하셔도 상관없어. 중요한 건, 나도 우니에 왕과 아라타키파를 위해 성의 표시를 해야 한다는 건데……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화우여벌 신기를 만들어낸 분의 뛰어난 실력에 걸맞을지... 헤헤, <laughs> 고민해 봐야겠군. 이젠 정말 가야 돼요, 형님. <laughs> 어쩔 수 없네. 여행자, 페이몬, 연비 선배, 향릉 씨, 그리고 누룽지 형님이랑 같이 이 대회를 준비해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부디 이 담례를 받아주세요. 앞으로의 여정에서 유용하게 쓰이길 바랄게요. 우와, 정말 선물을 준비했구나. 신호부는 참 세심하네. 이제 작별할 시간이군. 나의 친구 파공의 백철 땅딸보 누룽지 형씨 요리사 씨 그리고 은인 금방 다시 보게 될 거야. 로로로로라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소물이 청년 패기 넘치는 건 좋지만 너무 성급하면 안돼신호부 의견 잘 듣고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 가며 일하라고 물론. 나도 다음에 만날 땐 네가 귀신 풍뎅이가 조종하는 초대형 기계 풍뎅이를 만들어 냈으면 좋겠어.